코로나19 감염증이 전 세계에 퍼지면서 일상생활도 많이 위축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스크 착용, 손 씻기 등 감염병 예방을 위한 생활 수칙을 지키고 있지만 불안감은 여전한데요. 우리 군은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방지함과 동시에 사태 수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지난달부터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구성하고 매일 긴급대책회의를 열어 즉각적인 상황 파악 및 대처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단계별 매뉴얼을 정립했는데요. 성동구 내 확진자 미발생 단계를 1단계, 관내 확진자 발생 단계를 2단계, 관내 감시 대상자 50명 이상 발생의 단계를 3단계로 정하고 단계별 확산 방지를 위한 방안을 마련해 이에 따른 조치를 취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더불어 성동구 보건소 앞 주차장에 선별진료소를 설치해 운영하고 있는데요.
성동구에서는 코로나19에 대해서 대응하기 위해서 정원오 성동구청장님을 본부장으로 한 재난대책본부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보건소에는 현장 본부를 설치해서 주민분들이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19에 대한 감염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주민분들을 위해서 음압시설이 설치되어 있는 선별진료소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엑스레이 이동 버스를 또 이제 보건소 주차장에 설치해서 주민분들이 안전하게 보건소를 이용할 수 있도록 동선이며 이런 부분들을 이제 잘 파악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성동구는 앞으로도 중국 유학생 관리나 또 주민 건강 관리에 대해서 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 우리 군은 코로나19로 자가격리되어 있는 가구를 대상으로 즉석밥, 조리식품 등 필요한 물품을 전달했으며 주민 참여 행사 개최에 대한 매뉴얼을 수립해 최소화하거나 사태 진정된 이후로 연기하는 등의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집, 노인정 등에 대한 보건 방역을 실시해 의료 취약 계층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열화상 카메라를 공공기관 곳곳 주 출입문에 배치해 오고 가는 주민들의 체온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스크 배부, 손 세정제 비치 등 사소하지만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찾아 최대한 지원하고 있으며 진천 자매도시 손소독제 제공, 중국 북경시 회유구 마스크 지원 등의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실시간으로 확진자 동선 확인 및 공유하는 등 주민과의 소통에도 중점을 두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코로나19에 대한 올바른 정보 전달 및 예방 조치에 온 구정 역량을 집중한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군은 앞으로도 감염병 예방 대책의 철저한 추진을 통해 지역사회 내 감염을 막고 주민들을 과도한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SDTV 뉴스 이혜린입니다.